안녕하세요. 분석센터장K입니다. 이어지는 주말 리그 일정입니다. 주중에 있었던 컵대회로 인해 각 팀별로 상황이 다양하기에 잘 파악하시고 접근하시기를 권장드리며 이외 국내 스포츠 및 프로토 등록 경기들의 세부 분석과 결장자 정보 등 경기 시작 전 최종 조합 배팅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연락 주신다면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금일 경기는 프로토 백삼십삼 회차 프리미어리그 풀럼과 브렌트포드의 매치입니다. 먼저 풀럼은 지난 주말 에버턴과의 원정 경기에서 일 대 영 리드를 끝내 지키지 못하고 구십사 분에 베토의 극장골을 먹혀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세 경기 동안 승리를 하지 못한 풀럼이기에 이번 홈 경기에 반등을 노리는 것은 분명합니다. 실제 런던 더비 최근 이 승 삼 무로 다섯 경기 무패를 기록 중인 풀럼이고 이번 시즌 홈에서 보여주는 화끈한 압박은 상대팀을 충분히 당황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전 빌라와의 경기는 피케이 실축 이후 기세가 넘어가며 퇴장까지 겹치고 참패를 했으나 그 경기력 자체는 전반 확실하게 압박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번 시즌 전반전에 이 승 칠 무라는 결과를 만들어내며 한 번도 상대에 끌려간 적이 없었던 풀럼인데 이번 경기 상대인 브렌트포드 또한 최근 입장골 연속 기록으로 리그를 뜨겁게 한 팀이기에 방심할 수 없습니다. 특히 홈에서 맞대결 열세 경기를 치르며 일 승 육 무 육 패로 역사적으로 브렌트포드에 약했던 것도 무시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전력으로는 밀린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워낙 윙어들의 피지컬이 뛰어나 몸싸움과 속도에서 모두 밀리지 않고 이번 시즌 히메네즈의 득점 감각은 로우의 영입으로 더욱 작년보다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풀럼의 페레이라는 이번 시즌 기회 창출이 무려 이십육 회로 아스널의 사카 다음으로 리그에서 높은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팀은 이 기회를 살리지 못하며 스물여섯 번의 기회에서 단 한 골도 넣지 못했다는 것이 함정인데 이번 경기에서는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가 궁금해지는 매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브렌트포드는 지난 주중 셰필드에게 나름 위사 정도의 로테이션을 통한 시간 관리를 해준 것 외에는 음베우모의 풀타임 출전까지 감행했으나 일 대 일의 무승부로 승부차기 끝에 진땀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리그 일정이 가장 늦게 배정되어 체력적 문제가 그나마 완화된다는 것은 브렌트포드에게 다행이라고 할 수 있으나 홈에서 펼쳤던 이 부리그 팀과의 경기에서 해당 결과는 당연 만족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경기는 아무리 자신있는 풀럼과의 원정 런던 더비라고 한다만 이번 시즌 리그 원정 사 연패로 전패를 하고 있다 보니 원정에 대한 우려는 커집니다. 물론 보는 관점에 따라서는 그 상대가 리버풀, 맨시티 그리고 토트넘과 맨유라는 점에서 하나같이 원정팀에게 지옥 같은 곳만 골라갔다는 것을 감안한다면 이번 경기는 다를 수 있다고 기대를 하게 되는 바도 있습니다. 그리고 음베우모는 최근 런던 더비 열세 경기에서 무려 열한 골을 때려 넣었고 위사도 최근 출전한 리그 아홉 경기에서 열 골을 넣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 다시 선발로 위사가 복귀를 할 것이고 최근 브렌트포드의 입장골과 함께 많은 득점을 만든 기반을 다진 세트피스 코치의 전술이 있기에 이번 경기도 브렌트포드가 왜 리그에서 가장 많은 골이 나오는 경기를 하는 팀인지 어느 정도 체감을 하게 되는 경기를 펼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것 같습니다. 결과 예측을 해본다면 이번 경기는 런던 더비로서 풀럼이 최근 런던 더비 이 승 삼 무의 무패 기록과 함께 홈에서의 강점을 살려 최근 주춤했던 모습을 반등시키고자 하는 경기입니다. 하지만 브렌트포드는 절대 만만하지 않습니다. 설령 원정 리그 사 연패로 시즌 전패를 하고 있다만 그 상대들이 리그 상위 경쟁을 할 만큼의 팀들이 대다수였고 다시 위사가 부상에서 복귀한 지금 음베우모와 함께 공격이 확실하게 날카로워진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물론 풀럼이 뉴캐슬과 홈매치를 할 당시와 빌라와 경기도 퇴장과 피케이 실축이 나오기 이전까지 경기력은 동일하게 강한 압박이 보였고 이번 경기도 브렌트포드가 오히려 라인은 밀리게 될 가능성이 더 높아 보이는 것 같습니다. 물론 그렇게 앞서 나갈 수 있는 풀럼이라고는 생각이 들지만 워낙 브렌트포드의 역습 과정에서 마무리가 깔끔하고 공격에서 해답을 찾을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다만 브렌트포드는 이번 시즌 선제 리드를 기록한 경기에서 놓친 승점만 무려 열한 점으로 입스위치와의 경기를 보신 분들도 아시겠지만 실점 상황은 빈도가 높고 리그에서 가장 많은 골이 나오는 경기를 하는 팀이 브렌트포드입니다. 그렇다면 결국 이번 경기는 주력이 이 점 오 점 기준 오버가 될 수밖에 없을 것이며 개인적으로는 스코어도 이 대 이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보여지는 경기이기에 승무패에서는 무승부에 도전하게 되는 경기입니다. 다음 경기는 라리가 셀타비고와 헤타페의 매치입니다. 먼저 셀타비고는 지난 주중 코파델레이에서 사뿐하게 하위 리그 수준은 오 대 일로 학살을 하며 대승을 거두었고 이제 리그에서 반등을 위한 홈경기를 준비합니다. 최근 매치업이 너무 안 좋기도 했습니다. 상위 팀들을 만나 홈에서도 승리를 못 챙겼던 셀타비고는 분위기가 처지며 레가네스 원정에서도 충격의 세 대 영 패배를 당하기도 했습니다. 분명 이전의 경기들은 그럴 수 있다는 상대였지만 셀타비고의 지난 레가네스와의 경기 후반 집중력은 최악이었습니다. 분명 뭔가 기류가 달라졌습니다. 개막전부터 첫 리그 한 달 동안 셀타비고는 무려 여섯 경기 열세 골 십 실점을 기록하며 득실을 양수에서 기록되게 만들었으나 최근 한 달 동안에는 네 골 십 실점으로 득점력이 시즌 초와 너무 확연하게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분명 분전하고는 있습니다. 아스파스와 함께 민구에사의 활약은 오른쪽 측면에서 공격 자체가 활력을 돋게 하는데 헤타페의 밀집 수비를 고려한다면 과연 쉽게 뚫어낼 수 있을지 우려가 됩니다. 실제 최근 헤타페에게 리그 다섯 경기 이 무 삼 패로 한 번도 이긴 적이 없었고 이 성적이 얼마나 이번 경기까지도 영향을 끼치는 징크스가 될지는 모르겠으나 셀타비고는 현지 시간 월요일에 열린 라리가 리그 아홉 경기에서 최근 육 무 삼 패로 한 번도 승리한 적이 없는 와중 이번 경기가 월요일 경기입니다. 개인적으로 아스파스의 공격과 화끈한 슈팅은 정말 이번 시즌 기대를 모았으나 최근 양상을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도 방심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반대로 헤타페의 경우 최근 리그 세 경기 연속 무승부와 함께 리그 아홉 경기 중 일곱 경기를 무승부로 만들며 참 보는 사람들도 한숨 나오는 팀 중 한 팀입니다. 공격에서 드디어 제대로 복귀를 하나 싶었던 마요랄은 천천히 페이스를 올리는 와중 다섯 경기 만에 풀타임 출전 한 번 없이 또 부상으로 이탈하게 되었고, 레알의 유망주로 임대와 있는 로드리게스에게 지난 경기 기회를 주기도 했는데 아직은 임팩트가 점점 떨어지고 있는 우체를 계속 믿어보며 기용시켜야 하는 현실입니다. 수비는 이번 시즌 단 구 실점 밖에 하지 않으며 무승부라도 챙겨온 그 끈질김에 증명되고 있으나 공격이 풀리지 않는다면 이번 경기도 승점 삼 점은 많이 멀어 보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도에 리그 원정 경기를 총 열다섯 경기 치르며 단 일 승 육 무 팔 패의 성적으로 승리는 한 번뿐이었고, 이번 경기에도 역배당이 책정된 것은 당연할 수밖에 없는 헤타페의 경기력입니다. 그나마 리코가 풀백에서 계속 분전하고 있다 보니 왼쪽 공격에 어느 정도 시도는 이루어지는데, 헤타페의 경기는 이번 시즌 양팀 코너킥의 총합의 평균이 경기당 팔 점 이 개로 리그 최저 수준으로 이뤄질 만큼 중앙 의존도가 매우 큰 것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시즌 파울만 무려 백팔십 개가 넘게 만들어지며 카드는 그나마 줄이며 리그 최고 수준은 아니지만 스물일곱 장의 옐로카드 속 퇴장이 한 번도 없는 것이 다행이라 볼 수는 있는데, 여전히 적은 코너킥 찬스와 함께 상대에게 많은 파울을 내어주는 이 더티한 경기는 헤타페가 불리한 싸움을 하게 만드는 근본적 원인이라 볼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경기도 이 파울이 카드 불운이 겹치지 않는다면 상대 입장에서 헤타페는 굉장히 까다로운 팀이기도 할 것입니다. 결과 예측을 해본다면 이번 경기는 아마 많은 분들이 어느 정도 선택지를 추려놓으셨을 수도 있는 경기입니다. 확실히 이 점 오 점의 기준점에서 이미 언더의 배당이 바닥을 치고 있고, 이는 최근 헤타페가 리그에서 보여주고 있는 경기 양상에 의해 어쩌면 당연해 보입니다. 그리고 실제 셀타비고는 시즌 초반 화끈한 득점력과 함께 공격에서 아스파스의 활약 속 든든한 민구에사의 지원까지 보는 맛이 있었는데, 첫 리그 한 달과는 다르게 최근 한 달간은 득실이 플러스 삼 점에서 마이너스 여섯 점으로 책정될 만큼 많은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공세가 떨어진 현재의 셀타비고는 헤타페의 벽을 쉽게 허물기는 어려울 것이라 보여지기에 결국 많은 분들이 일 대 영 내지 일 대 일 정도 선에서 언더를 많이 예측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헤타페의 리그 아홉 경기 칠 무의 성적이 무승부로 선택지로 손을 이끌기도 하는데, 개인적으로는 헤타페가 이번 시즌도 여지없이 파울 백팔십삼 개로 리그 일 위의 더티 플레이를 하고 있고, 이에 따른 퇴장이 아직 한 번도 나오지 않은 것이 기적과 같아 보이기는 하다만, 이번 경기도 세트피스 상황의 이점은 셀타비고가 더 가져가게 될 가능성이 높다 보니 지금 공격진의 고민이 많은 헤타페는 오히려 일 대 영의 패배를 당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따라서 주력은 당연 이 점 오 점 기준 언더를 고려하겠으나 과감하게 일 핸디무의 접근도 고려하는 경기가 될 것입니다.